안녕하세요. 엘다육과 반갑습니다.
바위솔입니다.
자, 이 녀석은 퉁퉁마디 세덤인데요. 지금 제일 한참 예쁠 때예요. 이렇게 노랗게 꽃이 펴가지고 세상에.
어떤 고객님이 노란 꽃 내놔라, 그게 무슨 소린가 했더니 퉁퉁마디 얘기하더라고요.
네. <laughs> 아, 이거 퉁퉁마디였었어요.
그런 거.
요 퉁퉁마디 한 포트를, 요 한 포트를 제가 요 플라스틱 큰 화분에 심어 놨었어요.
이게 한 포트예요?
네, 한 포트예요. 한 포트 심어 놓은 건데 이렇게 많이 큰 거예요.
언제 심었는데?
그래서 이게 한 달쯤 됐나요? 한 달?
한 달? 한 달만 이렇게 된다고?
한 달. 네, 한 달, 한 달 좀 넘었나? 한 달 됐나?
아이, 한 달 넘었겠지.
한 달은 넘은 것 같아요. 하여튼, 3월달, 3월 초순에 심어 놓은 것 같아요. 3월. 3월달 심어 놨는데, 요렇게 예쁘게.
예쁘다. 약간 채송화 같지 않아요?
약간 그렇게도 비슷하고요. 노란 송엽국도 비슷하고.
맞아요.
근데 이렇게 예쁘게 핀다라는 거. 퉁퉁마디 세덤. 오늘은 이 퉁퉁마디 세덤을 소개하려고 한 건 아니고요. 요 기와에 이 바위솔. 이 녀석은 하비러 보인가요? 네, 하비러 보이는데 얼굴이 달라 보여요.
네, 합의로 보이고요. 얘는 조금 바깥에 노지에다가 달궈놨다가 나온 애들이고요.
<laughs> 색깔이, 예, 예. 색깔이 더 화려하네요.
네.
이렇게. 그래서 하비러보이, 예.
요렇게 변해요.
얼큰이를 쓰실 건가요? 이 녀석을 쓰실 건가요?
지금 얘가 분홍 세덤이 색깔이 좀 이래서 이걸 두 개를 쓸까 이걸 쓸까 좀, 근데 녹색이잖아요.
예.
근데 얘랑 잘 맞을 것 같기도 하고 한번 볼게요.
예. 아, 예. 그러면 요 기와에, 요 생명토를 활용을 해서 한번 해볼 텐데요.
이거 생명토 때문에.
이 전통 기와가 참 우리 선조들의 지혜가 돋보이는 게요. 황토 흙하고 옛날 전통 방식의 기와는 황토 흙하고 재, 옛날에 불 떼고 남은 재 있죠?
네.
그거를 썼다 그래요. 그래서 이 기와 자체에서도 이끼가 자라는, 자연적으로 이끼가 자라는 그런 전통 기와는 그런 형태로 활용을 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는 참 선조들의 지혜가 돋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예.
우리도 지혜로웁시다.
<laughs> 자, 그럼 준비를 해서 한번 이어가 볼게요.
마무리 이끼 씌우는 작업을 하고 있네요.
예, 이거 머리 심는 것처럼요.
예. 아, 머리 <laughs> 심는 것처럼 하나하나 심어요.
조금, 예. 예, 이게 제가 해보니까 이게 심는 게 좋더라고요.
예. 아, 이렇게 심어요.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심어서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면서 이게 이제 단점이 하나 있으면 자주 물을 줘야 되잖아요.
예.
그거 빼놓고는 괜찮은 것 같아. 너무 많이, 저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숨통숨통 많이 넣는데요.
예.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머리 심도로 이렇게 심으시면 제자리에 이렇게
예. 이끼가 또 다 자리를 잡고 또 번지잖아요.
쫙 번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둥성둥성 이렇게, 이렇게 심습니다.
이따가 완성해 놓은 거 다른 것도 한번 볼 텐데요. 이렇게 쭉 이끼를 꼽아 놓고 완성된 다음에 한번 볼까요?
네.
네. 자, 완성이 됐네요.
네.
예.
아, 이쁘네요. 이 파란색,
얘요. <clears throat> 얘가 굳어주면 안 쏟아지잖아요.
예. 아, 이렇게 세워도 약간의 이렇게 45도 경사가 있어도 원래 이렇게 경사가 있게 놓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안 쏟아져. 경사가 있어도 이렇게 경사. 응. 더 멋있어요.
예, 이렇게.
예.
근데 기존에 해놨던 작품이 있는데요. 이렇게, 예, 해놨습니다. 한번 같이 비교해 봐 주시겠어요?
응.
예, 요건 지금 만든 작품이고요. 하비러보이.
응.
얘는 바위솔이 아닌 것 같아요.
설란.
설란이요?
얘도 야생화니까 겨울 월동이 되니까.
아, 월동도 되고요. 꽃이 핀다면서요, 설란이.
<clears throat> 얘는 예, 설란이 꽃이 갑이죠.
아, 꽃이 예뻐요? 예.
예, 그리고 얘는 얘가 지금 단풍이잖아요.
예, 단풍 세덤, 분홍 세덤.
얘는 단풍, 얘는 저기 분홍새도.
예.
그래서 그냥 같이 한 거예요.
예, 이렇게 미리 이렇게 해서 아직은 이 이끼는 완전 자리는 못 잡았네요, 아직. 예,
아니 이거 한 지 한 달 정도 됐잖아요.
한 달이 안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녀석은 예뻐요.
지금 물을 예뻐요?
하비러보이. 예.
하비러보이가 이렇게 예뻐요.
예, 예. 요 분홍 세덤이고요. 이게 특별히 좀 주의해야 될 점이라든지 관리하는 데 있어 가지고, 아, 물을 잘 줘야 된다.
얘 분무기 해야 돼요. 아침마다. 예, 이게 이끼가 자라려면 분무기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물을 자주 줘야 되고, 그리고 이게 만들어 가지고 바로 햇빛에 나가면 죽음이네요.
예, 물을 자주 줘야 돼요. 그건 죽음이야.
<laughs> 다 타버린다는 거.
그건 예, 이거는.
그래서 이 작품을 만드셨으면 약간 반그늘에 이렇게 두시고, 그늘진 곳에 두시고, 물을 얘는 자주 줘야 된다는 거.
예.
이끼가 있기 때문에, 예, 있기 때문에.
이끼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게 저기, 이것의 특징이 물을 자주 줘야 되더라고요.
예. 예, 예.
나는 해보니까.
예, 물을 자주 줘야 되고, 직사광선은 피하시고 약간 그늘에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 그늘, 이게 거실이 좋고 작품 하는데 거실이 좋은 것 같아.
네?
그치? 거실이 좋은 것 같아.
거실에, 예, 예, 이렇게 분무기를 이렇게 물을 자주 뿌려주시면, 그러면 이 녀석은 좀 윗자라지 않을까요?
예. 예. 아니, 왜 이렇게 왜 베란다나 왜 햇빛이 좋은 데 있잖아요.
바위솔은? 예.
그런 데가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마당 같은 데도 왜 보면 직선보다는 약간 그늘 좀 있는 곳.
예.
예.
완전 직사광선은 좀 피하시는 게 좋고, 약간 햇빛이 있으면서 반그늘 정도, 거기에 물을 자주 줘야 된다는 게 포인트군요.
네.
예, 예.
예, 이거 이렇게 만들면 꼭 요즘에는 이렇게 돌로 만드시는 게 너무 많고 화려하고 멋있어요.
<laughs> 예.
근데 저는 못하겠어요.
간단하게 이렇게 좀 만들어 봤고요.
<laughs>
아, 얼큰이 포천도 있네요. 이 녀석은 곱슬인데 우리가
예. 누가 이게 말라 죽인 줄 아는데 아닙니다.
잘 살고 있어요. 10년째 우리가 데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예. 자, 이상 오늘은 간단하게 기와의 하비러보이와 분홍 세덤을 활용을 해서 이렇게 분경을 만들어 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